고혈압에 대해 알아봅시다. 고혈압의 비약물 치료. 일반적으로 고혈압의 치료는 생활습관 교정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고혈압의 위험 요인인 잘못된 생활습관을 교정하여 혈압을 낮출 수 있는 방법에는 소금 섭취 제한, 비만인 경우 체중 감량, 과도한 음주와 흡연을 금하는 것, 그리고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시행하는 것입니다. 소금 섭취 제한. 한국인은 하루 평균 약 12g의 소금을 섭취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이것은 서양인이나 일본인의 평균에 비해 많은 편입니다. 한국인에게 권장되는 소금 섭취량은 티스푼 1개 정도에 해당하는 하루 6g 이하입니다. 참고로 하루 10.5g 정도의 소금을 섭취하는 사람이 그 양을 절반으로 줄이면 수축기 혈압을 평균 4에서 6 정도 낮출 수 있는데, 이러한 효과는 노인이나 비만한 사람, 당뇨병이나 고혈압의 가족력이 있는 사람에게 더 크게 나타납니다. 소금을 적게 섭취하려면 식탁에서 별도로 음식에 소금을 뿌리지 말아야 하며, 소금이 많이 함유된 가공식품보다는 자연 재료로 직접 조리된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김치나 젓갈, 국이나 찌개, 라면, 마른 안주 등에는 소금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많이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체중 감량. 고혈압은 체중 증가와 관련이 있는데 비만, 특히 복부 비만은 고혈압뿐 아니라 고지혈증, 당뇨병 및 관상동맥 질환에 의한 사망률과 매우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표준 체중을 10% 이상 초과하는 고혈압 환자의 경우 체중을 5kg 정도만 감량하여도 뚜렷한 혈압 감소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 체중 감량과 함께 운동, 절주, 소금 섭취 제한 등을 함께 시행하면 체중 감량에 의한 혈압 감소 효과가 더욱 크게 나타납니다. 체중 감량 목표는 몸무게를 키의 제곱으로 나눈 체질량 지수를 통해 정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의 경우에는 체질량 지수 25를 목표로 체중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복부 비만의 지표인 허리둘레는 남성의 경우 90cm 이하, 여성의 경우 85cm 이하로 유지하는 것을 권합니다. 식사 조절. 고혈압 환자가 채식 위주의 식사를 유지하면 섬유질의 섭취 증가와 포화지방산의 섭취 감소 등으로 인해 혈압이 낮아집니다. 식사는 끼니를 거르지 않고 천천히 먹으며 당분이 많은 음식이나 술 등은 피하고 빵이나 과자, 청량음료 등 불필요한 간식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콜레스테롤과 불포화 지방산을 적게 섭취하고 기름이 많은 음식이나 기름을 많이 사용하는 조리법을 피해야 합니다. 섬유소가 많이 함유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고 육류보다 생선을 섭취하면 비만한 고혈압 환자의 혈압을 더 효과적으로 낮춰주고 지질대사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편 하루 한두 잔 정도의 커피는 혈압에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으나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하기. 운동을 하면 혈압이 낮아질 뿐 아니라 체중이 줄고 심폐기능이 개선되며 고지혈증이 개선되고 스트레스도 해소되는 등 여러 방면으로 고혈압 환자에게 유익합니다. 고혈압 환자에게 특히 권장되는 운동은 유산소 운동인데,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에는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체조, 줄넘기, 테니스, 에어로빅 등이 있습니다. 운동의 강도는 220에서 연령을 뺀 최대 심박수의 60에서 80% 미만이 바람직하며 이러한 강도의 운동을 일주일에 5회 이상 규칙적으로 실시합니다. 운동 시간은 처음 시작할 때는 10분에서 20분 정도 하다가 서서히 시간을 늘려서 한 번에 30분에서 60분 정도 지속하는 것이 좋으며 운동 전후 5분 동안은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시행하십시오. 아령들기 같은 동적 저항 운동도 혈압 감소뿐 아니라 근력을 강화시키고 기초대사량을 늘려주기 때문에 일주일에 2, 3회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무거운 것을 들어올리는 것과 같은 무산소 운동은 일시적으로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으므로 혈압이 조절되지 않은 경우에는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심장병이 있거나 위험인자가 있는 환자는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충분히 상의하여 본인에게 맞는 적절한 운동의 종류와 운동량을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연. 담배에 포함된 니코틴은 일시적으로 혈압과 맥박을 상승시킵니다. 흡연은 심혈관 질환의 강력한 위험인자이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가 아무리 혈압을 잘 조절한다 하더라도 담배를 계속 핀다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피할 수 없으며 간접 흡연 또한 위험합니다. 참고로 금연 보조제에 포함된 낮은 양의 니코틴은 혈압을 상승시키지 않기 때문에 금연 행동요법과 함께 사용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한편 담배를 끊은 후에는 체중이 증가할 수 있으므로 이를 방지하기 위해 운동과 식사요법을 함께 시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절주.
과도하게 술을 마시면 혈압이 상승하고 고혈압 약에 대한 저항성이 올라갈 뿐 아니라 뇌졸중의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음주는 알코올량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남자는 하루 20에서 30g, 여자는 하루 10에서 20g 미만으로 줄여야 하는데 체중이 적게 나가는 사람은 이상의 절반만 허용됩니다. 참고로 알코올 30g에 해당하는 술의 양은 맥주 한 병, 와인 한 잔, 소주 두세 잔 정도입니다.